진짜 좋아하는 일이 있고 하고 싶고 재밌어 하는데 주변 사람들은 다 포기하라고 해서 점점 자신감이 없어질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아, 똑같아요. 저 가수 한다 그랬을 때 누가 전부 다 다 이제 아니, 그분들 표현 그대로, 제 친구 표현 그대로 해도 될까요? 날 것 그대로. 너 미쳤냐? 야, 네가 무슨 가수야? 정말 그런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. 대부분의 사람들은 컴포트 존 안에 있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그거는 뭐라고 안 해요. 그런데 컴포트 존 안에 있지 말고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? 첫 번째, 본인이 두려워요. 떨릴 거예요. 안 했는가 하면. 두 번째 뭔지 알아요? 주변에서 비아냥거려요. 왜 넌 컴포트 존 안에 들어와? 왜 밖에 나가냐? 이걸 그 crab 이론이라 그러는데, 개가요, 개, crab. Crab 개 있죠, crab. 개가 자기 동료들이 바구니 안에 담아 놓잖아요. 그러면 얘가 밖으로 벗어나려고 막 나가잖아요. 이렇게 바구니를 벗어나려고 하면 동료 개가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? 너 왜 나가? 잡아 끌어당겨요. 왜 나가? 나가지 마. 잡아당겨요. 저 맨 처음 유튜브 한다 그랬을 때 네가? 네가 유튜브 한다고? 쟤 가수 한다 그랬을 때 네가? 쟤 강사 한다 그랬을 때 우리 형이 야, 공부 니 못했잖아. 학생들이 너 말 들을 것 같아? 주변에서 다 끌어당깁니다. 미안한데요. 나갈래요? 그냥 들어가 계실래요? 나가요. 그러면 주변에서 비아냥거려서 두렵기도 하고요. 그치만 나가버리면 못 잡아요. 그건 더 행복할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두려워하지 말자. 주변에서 잡아당겨도 두려워하지 말자. 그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나가시기를 추천드리겠고, 주변에 나한테 조언이라고 해줄 수 있는 건데 한 귀로 듣고 흘려보고 제이커브 정도 가보고 안 되면 그때는 조언을 받아들여요. 오케이? 나갑시다. 난 나가기를 꼭 추천드릴게요. 또 하나 더는 뭐냐면 배우시면 나갈 수 있어요. 아, 이야기해볼까요? 싸이가 처음에요, 작곡가가 되겠다고 했어요. 싸이는 맨날 놀았어요. 맨날 놀았어요. 주변에서 내가 작곡가가 되겠다 그랬을 때 뭐라 그랬을까요? 친구들이. 네가? 맨날 놀면서. 싸이는 작곡을, 피아노를 칠 줄 모릅니다. 그때 주변에서 야, 네가 무슨 작곡가야? 넌 음악가도 안 나왔잖아. 음악도 모르잖아. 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싸이는 어떻게 했을까요?
컴퓨터로 작곡 만들었어요. 미디 넣어가지고 막 뚱뚱뚱뚱뚱뚱뚱 따당. 싸이 목소리 한번 들어볼래요? 그렇게 싸이는 처음에 시작했어요. 주변에서 반대하고 너 왜 그러냐, 너 이상한 거 아니냐라고 했어요. 근데 작곡가를 꿈으로 계속했어요. 일 년 만에 백 곡을 만듭니다. 백 곡 만들어서 우리나라 가수들한테 판매에 들어갔어요. 곡이 팔렸을까요? 안 팔렸을까요? 곡이 안 팔립니다. 싸이는 어떻게 했을까요? 야, 이거 버리기가 아까운데? 내가 불러봐? 싸이는 자기 곡이 안 팔려서 자기가 부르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가수가 되겠다고 했어요. 그러자 또 주변에서 뭐라 했을까요? 네가 그 얼굴로? 그 몸매로? 이천 년도만 해도 그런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. 싸이와 같은 그런 몸매를 가진 사람은 가수가 될 수 없었어요. 그런 얼굴은 가수가 될 수 없었어요. 그치만 싸이는 그런 비아냥을 무릅쓰고 자기가 만든 노래 아까워서 또 한 번의 낯선 시도를 합니다. 싸이 목소리로 들려드릴게요.
잘 나가는 작곡가를 꿈으로 꿈으로 노래가 안 팔려 쪽팔려 집으로 가려다 에라 모르겠다 마지막으로 내가 직접 불러보자. 어떻게 되나 보자. 칼을 뽑았으니 무라도 썰어보자.
네, 이렇게 나왔어요. 참고로 싸이가 처음 나왔을 때 싸이 별명이 뭔지 알아요? 엽기 가수예요. 진짜 비아냥거리는 거 아니에요, 사람들이? 신문에서 엽기 가수라 그랬어요. 엽기 가수. 자, 그러자 이제 나중에 강남스타일이 대박 터집니다. 뭐라 그랬을까요, 신문에서? 국민 가수를 넘어서 월드 클래스라고 했어요. 아, 월드 클래스. 자, 상관하지 마요. 누구는 계속 잘 나가면 잘 나갈수록 주변에서 비아냥거릴 거예요. 그거 받아들이면 안 돼요. 오케이? 음, 그렇게 하세요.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. 용기 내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음, 될 거예요. 분명히 될 거예요. 어.